네, 탑기어모터스 양종진입니다. 네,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5더에 9439번입니다. 네, 휠 기스는 좀 있고요. 네, 외관은 광택을 모두 마쳤고요. 네, 기스나 막 크게 찍힘 없이 모두 깨끗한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리어 램프는 이제 LED가 들어가 있으시고요. 전차주부는 비흡연이기 때문에 안에는 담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네, 뒷좌석에 모두 열선 시트가 있으시고요. 네, 에어컨, 통풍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죽도 이제 천연 가죽이 적용되어 있으시고요. 네, 특별하게 애가 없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뒷좌석도 깨끗하십니다. 네, 스위치류도 까진 부분은 없으시고요. 네, 전동 시트 보시는 것처럼 네, 열선 핸들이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이제 계기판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컬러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전동 시트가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다음에 모두 통풍 시트가 양쪽 모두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있고요. 거의 버튼이 꽉 찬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순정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으시고요. 네, 천장도 보시면 이제 담배빵이나 무슨 흙이나 뭐 그런 건 특별하게 없으신 것 같아요. 네, 현재 키로수는 12만 킬로 뛰고 있고요. 배터리 하이브리드 계통 보증은 10년 20만 킬로이기 때문에 앞으로 2, 3년은 더 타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네, 지금 저희 직원 중에도 27만 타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배터리는 이상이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엔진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정지 상태다 보니까 전기 모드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후미 추돌이기 때문에 네, 뒤쪽 트렁크 쪽이 좀 작업이 되어 있으시고요. 네, 트렁크는 이제 교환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마감 같은 거는 처리가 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네, 이쪽도 이제 판금도색 흔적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운행하시는 데는 뭐 전혀 지장이 없고요. 네, K5 프레스티지 안내드렸습니다.